그때요 수의사또 동원에 자중하시고 네 여봐라. 다른 죄인들은 다 석방하고 춘향 하나만 올려라.
어이.
사정이 옥새를 모루와 들고 옥문 밖들을 썩 나서서
아. 아.
용수 없이 잠긴 열쇠를 쟁그렁 정열 다리며
얼씨구.
나오너라 춘향아 수의사또 출도 후 너를 올리라고 영 내렸으니 지체 말고 나오너라.
어이. 옳지. 아.
춘향이 기가 막혀. 아이고 여보 사정번수 옥문 밖으나 사문 밖으나 주포 도포 헌파리모
얼씨구.
에이.
악행 하나 못 보았소. 이 사람아 이날 중에 누가 누구란단 말인가?
그렇지.
아이고 이거 웬일인고.
어이.
아이고 이거 웬일이여. 가리매기는 어디 가고 울던 안중을 모르고 서방은 어디 가고 떠난 줄 몰랐으며 우리 서방님은 어디 가시고 배가 중난 줄을 모르신가.
어이. 이가.
잘한다.
울며 불며 잡아들고 남문 앞을 당도하니
얼씨구.
쉬고.
벌떼 같은 굴로사령 와르르르르 돌려들어 춘향 대령하였어.
아이자.
그때여 수의사또 마음이 하도 좋아 슬쩍 한번 또 번한디 내가 본관사또 수청은 거용했지만 잠시 지나간 수의사또 수청도 거용할까? 예, 네 성도 이가다. 춘향이 이 말 듣고 한바탕 펑 웃난디.
어이.
여보 사또님 듣조시오. 여보 사또님 듣조시오.
것이요.
아.
어사라 하는 벼슬은 수의를 몸에 입고 이골 저골 다니시며 제목을 영탄마야.
아이.
죽일 놈은 죽이었고 살릴 놈은 살리없제. 수조라는 계집에게 금나마로 내렸어.
어.
소녀 차례을 아래이다.
얼씨구.
진국명사 만장봉이 바람이 분다고 쓰러지며 중암절벽 석상돌이 눈비 온다고 썩어질까.
그렇지. 얼씨구.
내 아무리 죽을 망정 두낭군 말이 웬 말이요.
잘한다.
처녀의 먹은 마음 수의사또 출도 후어 세세원정을 아랜 두어 목숨이나 살아날까 바랬더니만은 초록은 동색이요 가재는 개편으로 양반은 도시 일반이로구려.
어이.
성장인자가 문 밖에 와 있으니 어서 급히 죽여주어.
잘한다.